응? 이뻐.
품절됐던 캐로피 제품들 다시 재입고했고요. 재입고하면서 이런 귀여운 집게도 있어서 이런 집게도 들여와 봤고, 이 집게는 캐로피하고 여기 포차코, 포차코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인기 있는 오야지치, 이 아이도 다시 재입고했고요. 그 다음에 이 바구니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지브리 정품이고요. 포뇨 바구니. 이 안에다가 인형이나 소품 넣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바구니도 들어왔고, 그 다음에 로만의 카드 지갑이거든요. 이 안에는 나중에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안에 구성이 괜찮아요. 수납이 잘 돼 있더라고요. 수납할 수 있게. 요거 들어왔고, 그 다음에 요거 폴이랑 동전 가방 이런 것도 있고, 한교동 좋아하시는 분 계셔가지고 한교동 요거 이것도 있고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건 지브리 스트랩이에요. 지금 여기 패키지는 조금 뭐가 묻은 것 같은데 안에 제품은 괜찮거든요. 정말 귀여운 지지고 이것도 좀 자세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음, 라방을 한번 할까? 할까 싶은데 우산 스티커는 우사나랑 키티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우사나 메모지도 있어요. 이 메모지는 크기가 꽤 커요. 내지는 이런 가로 스타일, 세로 스타일. 셋, 넷, 한 네 가지 디자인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뭐 이런 것도 있고, 어, 꽤 도톰해서 오래 쓸 것 같아요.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뭐 머리핀인데요. 오사카 한정으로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는 헬로키티하고 한교동만 있어요. 그리고 요거 라무네 요거 조리개 파우치. 오, 조리개 파우치도 들어왔고, 들어오면서 여기 메모지거든요. 안에 요런 메모지가 있어요. 과자 케이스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안에는 메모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요런 미니어처 의자도 들어왔어요. 요 위에다가 피규어 같은 거 올려놓으셔도 되고요. 이런 미니어처 소파, 음, 라벤더 컬러, 컬러랑 뭐 핑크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이런 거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런 거는 그냥 그립톡이에요. 이런 거는 그립톡. 그리고 그 다음에 아 요거 헬로키티 냉장고 장난감 세트거든요. 안에 보시면 계란도 있고, 뒤에 보면 계란, 밥솥, 케이크, 뭐 전자레인지 다 들어가 있어요. 피규어도 들어가 있고, 음, 귀여운 장난감인데 이런 거 소장용으로 갖고 계셔도 좋을 것 같아서 요거 들여봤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국내 라이센스 제품, 제품인데 괜찮아서 한번 들여봤어요. 에코백 장바구니인데 시나모롤하고 쿠로미, 그 다음에 폼폼푸린, 마이멜로디 이렇게 네 가지 캐릭터가 있네요.